안녕하세요. 젬스톤 TV입니다. 서울 도봉구 창동주공사단지 아파트 실거래 가격이 47% 하락했습니다. 해당 주택형은 전용면적 36타입으로 2021년 9월 6억 원에 거래됐으나 최근 거래된 사례는 3억 2천만 원으로 실거래 가격이 2억 8천만 원 내렸습니다. 해당 금액은 2022년 1월부터 최근까지 거래 신고된 매매 가격 중 최저가입니다. 다음으로 전용 41타입은 2021년 10월 6억 2천만 원에 거래됐으며 최근 거래된 사례는 3억 3,200만 원으로 실거래 가격이 2억 8,800만 원 내렸습니다. 해당 금액도 2022년 1월부터 최근까지 거래 신고된 매매 가격 중 최저가입니다. 단지는 서울 도봉구 창동에 위치했으며 아파트 공급 면적 52에서 72제곱미터 1710세대로 구성됩니다. 사업지는 주변에 창일초등학교와 서울외고, 지하철 1호선 녹천역 등이 있습니다. 그리고 재건축 예비안전진단을 통과했으며 GTX-C 노선이 예정된 창동역도 가깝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 TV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